엄마, 인터넷 쇼핑하는 거 알려줬더니 이제 맨날 쇼핑이네.
진작에 좀 가르쳐주지. 아유, 똑같은 물건이라도 매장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싸.
이거 괜찮네.
어, 정말 그러네. <laughs> 코로나 환자가 더 늘었다네.
엄마, 나 서연이 찾을 시간이다. 다녀올게.
어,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? 아니, 왜 핸드폰이 갑자기 꺼졌다 켜졌다 하지? 아, 이상하네. 해외 결제? 어, 난 해외 결제 한 적이 없는데.
고객님과 함께하는 플렉스카드사입니다.
저 문자 하나 받고 전화드리는데요. 어, 해외 결제가 됐다고 하는데 전 해외 결제 한 적이 없거든요.
고객님, 저희가 고객님의 정보를 조회해본 결과 카드가 해외에서 부정 사용된 것으로 접수가 되었어요.
네?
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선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. 어, 곧 고객님에게 전화가 갈 거예요. 어, 그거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잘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금융감독원의 김석재라고 합니다. 플렉스카드사에서 안내받으셨죠?
네.
강옥희 씨 명의로 된 통장이 보이스 피싱범들의 대포 통장으로 사용되어 지금 해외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 해외 결제 문자도 그렇게 해서 간 거고요. 추가 결제를 막기 위해서 휴대폰에 어플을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안내에 따라 하실 수 있죠?
네네.
우선 지금 보낸 링크로 접속하셔서 아래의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주소를 클릭하시고 순서에 따라 설치해 주세요.
네, 했어요.
지금 어플의 입력란에 정보들 있죠? 모두 입력해 주세요.
네, 입력 다 했어요.
저희가 사건 처리 후 문자로 처리 결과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현금 서비스? 카드론?
엄마, 무슨 일이야?
엄마가 사기를 당했어. 이를 어쩌면 좋으니?
스마트폰 보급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면서 앱 설치를 유도해 금융사기를 하는 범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 범인들은 정보 확인, 앱 업데이트, 알 수 없는 오류 등을 핑계로 휴대폰의 원격 조정 앱 설치를 요구하는데요. 이후에는 앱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함이라며 유알엘 주소를 통해 접속한 창에 주민등록번호, 계좌번호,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를 입력하게 시킵니다. 이러한 앱 설치를 통한 금융사기를 막기 위해서는 의심스러운 휴대폰 앱은 설치하지 않도록 합니다. 마지막으로 나도 주기적인 보안 업데이트를 통해 악성 앱으로부터 나의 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유알엘을 통한 새로운 창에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전화를 끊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. 금융사기 방지를 위해 꼭 확인하세요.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.